오늘은 마을에서부터 자원순환을 통해 기후위기에 대응하고 있는 광주광역시 북구 용봉동 주민들의 이야기를 소개하려 합니다. 마을 공동체가 똘똘 뭉쳐 주민의 힘으로 만들어 나가고 있는 용봉동은 특히 자원순환 포인트 제도를 통해 동단위 자원순환 모델을 만들어 나가고 있다는데요. 자원순환 포인트는 무엇이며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실까요?
동단위 자원순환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한 하나의 방안으로 진행되고 있는 자원순환 포인트 제도는 어, 주민 문화의 즐거운 문화 생활로서 녹여내기 위한 여러 행사들과 연결돼서 진행되고 있는데요. 어, 주민분들 대상으로 하는 업사이클링 공예 강좌, 그리고 마을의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자원순환 행복장터 등이 그러한 내용입니다. 어, 주민분들이 즐겁고 어, 재밌는 그 마을 공동체 문화 생활 속에서 자원순환을 배우고 자원순환 포인트를 통해서 그 자원순환의 그 가치를 몸으로서 느낄 수 있는 여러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린이를 비롯해서 청년 어르신까지 남녀노소 다양한 마을 주민들이 자원순환 포인트를 적립하기 위해 찾아주고 계셨는데요. 적립된 포인트는 마을의 육십여 개 포인트 가맹점에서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 집이나 학교에서 먹었던 우유팩을 깨끗하게 씻고 자르고 말려서 포인트 은행으로 가지고 온 멋진 어린이가 있는데요.
네.
자원순환을 적극 실천하는 어린이의 모습에서 흐뭇함과 함께 마을 공동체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원순환으로 지구도 지키고 간식도 사 먹을 수 있는 일석이조의 포인트 제도는 현재 용봉동 주민들의 노력으로 활성화되고 있는데요. 포인트 제도가 다른 마을로도 확산되어 자원순환으로 지구를 지키는 마을과 주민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딸기 아니 딸기 마카롱 하나 주세요.
딸기 마카롱 하나, 쿠키는 초코 쿠키.
네.
네. 자, 이렇게 드릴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포인트 가맹점 이외에도 주민들이 직접 만든 업사이클링 제품을 구매할 수도 있고 재생화장지나 광급봉투로도 교환 가능하다고 하니 포인트 은행에서 자원순환에 참여하고 포인트도 적립해보면 어떨까요? 자원순환 포인트를 마을에 정착시키기 위해 용봉동 주민공동체에서는 다양한 연계 사업을 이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용봉동의 한 아파트. 주민들이 투명 페트병 분류 작업이 한창인데요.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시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저희 용봉중에스프레스는 마을 발전소와 협력하여 아파트를 중심으로 한 자원순환 거점을 시범으로 운영을 했고, 배치를 통해서 한 번 더 걸러가지고 재활용 수거업체에 기부하는 것으로.
이렇게 마을 곳곳에서 모여진 투명 페트병은 재활용 폐기물만 전문으로 취급하는 지역의 사회적 기업에 보내집니다.
마을과 함께하는 기후행동 캠페인이라고 해가지고 작년에 열세 개 마을 정도가 참여를 해서 함께 했었는데, 올해는 북구 마을발전소와 함께 어, 고퀄리티의 자원을 회수해서 재활용하자라고 분리배출 캠페인도 많이 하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주민들의 분리배출에 비해서 어, 회수 재활용하는 과정에서 많이 섞이고 재활용이 제대로 되지 않는.
동네 곳곳의 카페와 빵집에서는 종이팩 순환도 활발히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쌓인 포인트는 동네 소외된 이웃에게 기부된다고 합니다.
마을 주민들이 삼삼오오 다니시면서 또는 가정에서 또는 학교에서 모아온 페트병과 또, 어, 우유팩을 자원순환의 차원으로 교환해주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거 얼마나 모은 거죠?
이렇게 모인 플라스틱 병뚜껑은 색깔별로 분류해서 지역의 업사이클링 업체로 보내져 새로운 물건으로 재탄생됩니다.
플라스틱 병뚜껑이나 각종 플라스틱 쓰레기들을 이용을 해서 재활용 상품을 이제 제작하고 있는 곳입니다. 소리가 나는 것들이 있어요. 이런 소리가 나는 것들은 안에 이제 플라스틱 외에 다른 소재가 어 이제 다른, 다른 소재가 이제 덧대어져 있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경우도 분리가 되어야지만 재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 바로 용봉동 주민들로 구성된 자원순환 마을 선생님들입니다. 마을 선생님들은 자원순환 교육 프로그램을 이수한 후 자원순환 포인트를 주제로 교육안을 직접 만들어 학교 교과과정과 연계한 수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마을 선생님과 어린이들이 호흡하는 모습 잠깐 구경해 보실까요?
분리하고 썩지 않는다.
너무 좋아요. 우리 친구들 진짜 그럼 집에서도 배출을 잘 하고 있어요? 네. 오! 알갱이로 분리를 하는 거예요.
또 어린이들이 재활용과 재사용을 몸소 배우는 자원순환 행복장터 행사를 통해 자원순환 포인트를 더욱 활성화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용봉동 주민공동체는 지난 이천십칠 년 주민총회를 통해 쓰레기 문제 해결, 깨끗한 용봉마을이라는 마을 의제를 일 등으로 선정한 이후 다양한 자원순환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그 대표 사례 중 하나인 클린하우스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어, 클린하우스는 저희들이 어, 간단하게 어, 재활용 분리수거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아파트 같은 곳은 이미 어, 제도화뿐만이 아니라 자율화가 진행돼 왔고, 그런데 이제 이런 주택가 같은 경우에는 어, 배출함이 없는데 자꾸 우리가 캠페인처럼 어, 좀 분리배출해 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그러한 어, 이 주택가 쪽에도 분리수거장을 만들어 드리고 나서 어, 우리가 좀 깨끗하고 또 친환경적인 그러한 행, 어, 이 지역 주민들의 모습으로 어, 바뀌고자 저희들이 어, 이 클린하우스를 어, 설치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용봉동 주민들이 마을에서 실험 중인 자원순환 포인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주민들의 의견이 주민총회를 통해 자원순환이라는 마을 의제로 모아지고 소소하지만 꾸준하게 주민의 힘으로 만들어지고 있는 용봉동의 모습에서 기후위기를 살아가는 지금의 우리가 각자의 마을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다시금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분리수거는 플라스틱은 플라스틱에 종이는 종이에 분리수거 잘해주세요. 잘 분리해주세요. 분리수거!